자, 이 층까지 코너를 모두 맞춘 상태에서 다음 단계는 일 층 옆면에 있는 엣지를 맞추시면 됩니다. 음, 자, 노란색, 파랑색이 여기 있네요. 여기 있네요. 그러면 이렇게 바꾸시면 되죠. 다음 노란색, 보라색은 여기 있네요. 그러면 다음 녹색이랑 보라색이 여기 있나요? 다음 빨강색, 녹색은 이쪽에 있네요. 멀리 떨어져 있죠? 그럼 일단 가까이 불러온 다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돌리면 안 맞죠? 그러면 이거를, 이 빨강색 엣지를 이쪽으로 보냅시다. 시계 방향으로 돌리면 되죠. 이 상태에서 집어넣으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일 층에 있는 옆면 엣지 다섯 개를 모두 다 맞췄습니다. 자, 다음 단계는 이 층에 있는 엣지를 모두 맞춰주세요. 보라색 다 맞았고요. 노란색 여기 있네요. 노란색. 다음 녹색은 좀 멀리 떨어져 있고, 빨간색, 파란색 마땅한 게 없네요. 그러면 파란색부터 자, 두 개만 더 맞추면, 세 개만 더 맞추면 되네요. 가끔 맞추다 보면 이런 사태가 벌어집니다. 이걸 집어넣으면 어, 뒤집혀서 맞춰지게 되죠. 그럴 때는 먼저 옆으로 돌린 다음 다시 한 바, 반 바퀴 돌리면 됩니다. 어차피 이 조각은 밖에서 상관이 없으니까 이렇게 맞추시면 됩니다. 다시 원상복귀. 조금 머리로 처리하셔야 됩니다. 다음 빨강색이 멀리 있죠. 가까이 부르도록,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원상복귀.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집어넣으면 색깔 배열이 안 맞죠? 이렇게 한 다음 어차피 얘는 밖에도 상관이 없으니까 다시 이제 원상복귀. 다음에 여기 있네요. 불러오고 집어넣으면, 아이고, 역시 얘도 마찬가지 원상복귀 하면 이 층까지 모두 다 맞추게 됩니다. 자, 다음은 삼 층을 먼저 맞춰야 되는데 삼 층은 어, 코너부터 맞추셔야 됩니다. 코너. 요거 회색 다섯 개. 코너를 맞추는 공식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메가민크스나 삼삼삼 공식 쓰면 됩니다. 삼삼삼이나 메가민크스 제일 윗면 맞추는 공식 있죠? 그거 쓰시면 됩니다. 일단 회색 다섯 개는 맞췄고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 삼삼삼에서 제일 마지막 초급 공식 있죠? 세 조각을 바꾸는 공식. 그 공식 쓰시면 됩니다. 자, 얘는 열로, 얘는 열로, 얘는 열로. 이렇게 옮기면 되죠. 이렇게 시계 반대 방향으로. 하나, 자, 그러면 코너 다섯 개가 옆면과 모두 맞게 됩니다. 자, 이제 남은 건 삼 층에 있는 밑, 삼 층 옆면 엣지랑 삼 층 윗면 엣지죠. 먼저 삼 층 옆면 엣지를 맞춰주시기 바랍니다. 어, 맞추는 방법은, 어, 위에서 봤을 때 회색이 없는 엣지가 있죠. 여기도 회색 엣지 있고 회색 있고 회색 있고 회색 있고 얘만 회색이 없죠. 얘를 먼저 맞추시면 됩니다. 여기에 집어넣으면 되겠죠. 다음에 회, 회색이 없는 얘를 여기에 집어넣어야 됩니다. 그쵸? 그럼 얘를 먼저 이쪽으로 보낸 다음 됐죠? 다음 회색이 없는 얘 삼 층 윗면 엣지는 신경 쓰지 마세요. 삼 층 옆면만 맞추시면 됩니다. 자, 요렇게, 이런 식으로 맞추다 보면 윗면 엣지 다섯 개 빼고는 다 맞게 됩니다. 어, 여기가 제일 어려운데 다섯 개의 엣지를 음, 시계 방향으로 또는 반시계 방향으로 어, 세 개씩 세트 지어서 맞추다 보면 세 개가 안 맞거나 두 개가 안 맞게 됩니다. 최대한 많이 맞추시길 바랍니다. 아마 세 개 아니면 두 개 빼고는 다 맞추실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하고, 자, 지금 같은 경우는 세 개의 조각이 안 맞게 되죠. 자, 이때 잘 봅시다. 만약에 얘가 이, 이, 여기 위치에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시계 방향으로 회전시키면 맞겠죠. 그렇죠? 얘를 열로 보내면 됩니다. 얘를 열로. 됐죠? 그 다음 이건 굳이 공식이 없습니다. 음.
자, 이렇게 하면 다 맞춰지게 됩니다. 그런데 이거 말고 여러 가지 형태가 나올 수가 있는데요. 먼저 두 조각이 뒤집힌 경우를 먼저 보겠습니다. 자, 두 조각만 이렇게 뒤집혀 있죠. 제자리에서. 그럴 때 쓰면 됩니다. 그럴 때 먼저 왼쪽부터 돌리고 왼쪽부터 돌리고 오른쪽부터 오른쪽부터 돌리시면 맞게 됩니다. 다음은 두 조각이 제자리에서 위치를 바꿨는데 건너편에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건너편에 있는 경우. 이렇게. 자, 두 개가 위치를 바뀐 경우는 아까처럼 이웃하거나 떨어져 있는 경우밖에 없죠. 자, 이때 쓰는 공식입니다. 역시 억지로 외울 필요 없고 어, 이해하시면 됩니다. 먼저 얘를 이쪽으로 바꾼 다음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뒤집혀서 얘가 이 자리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쵸? 다음 거꾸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그러면 얘네 둘이 제자리에서 위치를 바꾸게 되죠. 다음 세 개가 안 맞는 경우가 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응? 아이고, 잘못했네. 다시 원상복귀 시키면 되죠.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세 개가 어, 뭐 얘 같은 경우는 지금 정말 시계 반시계 방향으로 돌아야 되죠. 이런 경우 이런 경우는 어, 보시죠. 얘가 돌아가면 이 자리에 맞습니다. 하지만 얘가 들어가면 이 자리가 안 맞죠. 또 얘도 들어가면 색깔이 안 맞습니다. 그래서 얘를 얘 혼자만 뒤집어야 됩니다. 그렇죠. 그러면 하나, 둘, 셋 돌리고 여기로 다시 불러온 다음 위로 올리면 얘가 지금 뒤집혔습니다. 혼자. 그렇죠. 다시 얘네 둘은 맞고 얘가 안 맞습니다. 지금 세 번 돌리시고 불러오신 다음에 위로 올리고 이 상태에서 얘네들만 어, 시계 방, 아, 시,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리면 되죠. 됐죠. 다음 다시 하나, 둘, 셋.